안녕하세요. 신한은행 투자자산전략부 이종현 차장입니다. 천기누쏠이 어느덧 네 번째 편인데요. 오늘은 아이피에스 기획부 오건영 부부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다른 방송에서는 많이 뵀는데 신한은행 공식 유튜브에는 처음 출연하시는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예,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부족하나마 작은아마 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앞으로 많이 출연해 주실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본론으로 돌아와서 최근 글로벌 주요 증시가 사상 최고치 경신 행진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뭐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코스피 지수도 이제 며칠 전에 이천육백 포인트를 돌파를 했고요. 그 일본 증시도 버블 경제 이후에 이십구 년 만에 신고가 기록을 계속 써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재확산하는 상황에서도 주요 증시가 V자 반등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건 연준의 뭐 제로금리를 비롯한 주요국 중앙은행의 대규모 경기 부양 덕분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주식 얘기보다는 뭐 금리에 대한 궁금증을 좀 부부장님께 여쭤보려고 합니다. 주식은 크게 상승한 반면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큰 폭으로 하락한 금리 하향 추세는 앞으로도 좀 이어질 거라고 보시나요?
정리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앞으로를 보려면 기존에 어떻게 흘러왔는지하고 현재에 대한 진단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는 중앙은행의 경기부양책이 주식을 밀어 올렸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절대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실제로 그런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백데이터를 보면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요걸 바탕으로 해서 미래에 대한 말씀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기본적으로 경기가 좋으면 주가는 올라가요. 당연히 그렇겠죠. 기업의 이익이 올라가니까.
네.
근데 경기가 좋으면 기업들이 투자를 늘리게 됩니다. 투자를 늘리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그럼 시중에서 돈을 이제 기업들이 돈을 빌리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럼 시중에서 자금을 빨아들이는 수요가 늘어납니다. 돈의 수요가 늘어나면 돈의 가격이 뛰거든요. 돈의 가격을 우리는 금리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경기가 좋으면 주가가 오르고 기업의 투자 수요가 늘기 때문에 금리가 오릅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경기가 좋으면 주가도 오르고 금리도 오르는 거죠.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주가가 경기가 좋아서 치고 올라가는 케이스에는 주가와 금리가 같이 갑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금융위기 이후에는 추세가 좀 바뀌어요. 금융위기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들어온 추세는 저성장 저금리의 추세가 들어옵니다. 성장 자체가 안 나와요. 성장 자체가 안 나오니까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금리를 낮춘 거죠. 금리를 낮추면서 돈을 풀게 되니까 그 돈이 시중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주식시장에 이렇게 쳐올리는 그림이 나옵니다.
네.
그럼 이런 그림이 나타나죠. 방금 전에는 주가하고 금리가 같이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금융위기 이후에는 주가하고 금리가 반대로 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네. 네.
이게 언제보다 이제 극단적으로 나타나게 되냐면 올해 삼월 달에 코로나 팬데믹 기억을 하시잖아요.
네.
코로나 팬데믹 이 직후에 중앙은행에선 경기 부양을 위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대규모 양적 완화라는 걸 해서 돈을 들이붓기 시작했고요.
네. 그랬죠. 네.
이씨비라든지 비오제이도 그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양적 완화까지는 아니지만 기준금리 인하를 되게 빨리 하면서 따라갔습니다.
네.
그러면 마찬가지로 올해도 금리는 빠르게 주지 않는데 이제 주식시장은 이제 튀어 올라가는 이런 반대 움직임이 나타났죠.
네.
그래프를 한번 잠깐 보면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게 팩트인지 한번 잠깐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미국 십 년 금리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이제 장기 추이라고 나와요.
이제 미국 십 년 금리가 빨간색으로 나와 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이제 파란색입니다.
네.
이게 이천 년도 일월 달부터 이십 년치 차트를 그린 거라서 되게 길어 보이는데요. 이천 년도 일월 달부터 이천 년, 이천이 년도 십이월 달까지 보면은 주가 파란색이죠. 에스앤피 오백이 내려가는데 금리가 내려가는 게 보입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후에는 이천이 년도 십이월 달부터 그 이후부터 공칠 년도, 공팔 년도까지 보면은 육 년 동안 주가가 올라가는데 마찬가지로 금리는 올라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음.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에 따라 가지고 주가와 금리가 같이 움직인 거죠.
네. 네.
같이 내려가고 같이 올라가고 이런 그림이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주가와 경기가 따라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는데 금융위기 이후에는요, 큰 틀에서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 주식시장은 쫙 올라가는 게 보이죠.
네.
근데 금리는 쭉 내려오는 게 보입니다.
네. 반대로. 네.
예, 그래서 그때 당시 금리가 한 사 퍼센트 조금 넘었는데 미국 십 년짜리 금리가 그게 이제 거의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쭉 내려온 겁니다.
네.
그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유동성이라든지 금리를 낮추는 것에 의해서 주식시장이 추동이 됐다.
네.
이제 우리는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앞으로가 어떻게 되느냐를 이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앞으로 보시면 어, 그러면 간단하다. 앞으로도 경기가 계속 안 좋을 것 같은데 아무리 백신이 나오더라도 이게 쉽게 풀릴 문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금리는 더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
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차트를 다시 한번 잠깐 보시면은요, 차트에 이런 게 나옵니다. 가로축에 영이라는 숫자가 보여요.
네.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옛날하고 달라진 건요, 밑바닥이 있다라는 겁니다. 영 퍼센트라는 바닥이 보이죠. 그럼 이걸 뚫고 내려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십 년 차트라서 잘 보이진 않지만 맨 끝쪽을 보면은 올해 들어와 가지고는요, 미국에서 실제 금리가 많이 못 내려가고 옆으로 쭉 이어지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음. 네, 그러네요.
그래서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팔 퍼센트까지 내려온 다음에는 옆으로 쭉 움직이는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질문을 어떻게 주셨냐면 금리 하향 추세가 이어질 것이냐라고 물어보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서 금리가 더 찍고 내려갈 것이냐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음.
만약 그걸 하려면 마이너스 금리가 허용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렇겠죠.
근데 마이너스 금리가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아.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금리, 현재 수준의 저금리는 유지가 되겠지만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금리는 낮게 눌려 있을 겁니다.
네. 음.
그런데 이게 더 내려갈 수 있느냐? 영이라는 부담 때문에 양방에서 샌드위치로 막히기 때문에 저금리가 이어지는 것이지 금리가 더 내려가는 추세가 나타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 마이너스 금리가 좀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근데 사실 보면은 뭐 유럽이나 일본에서는 좀 이미 시행하고 있는 제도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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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시행하고 있죠. 네.
근데 뭐 연준이 좀 마이너스 금리까지 꺼내들기에는 그런 뭔가 좀 부담이 있는 상황이라고 좀 추측이 되는데, 좀 어떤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일까요?
네, 이제 당연히 부작용이 있는 거고요.
네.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마이너스 금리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인 은행을 방문했었을 때 마이너스 금리를 현재 적용하고 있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네, 그렇죠.
말씀해 주셨던 유럽이라든지 일본도 리테일 영업에서 마이너스 금리를 적용하진 않죠.
네. 네.
딱 이런 겁니다.
네.
딱 은행에 찾아갔는데 일억 넣으면 일 년 후에 얼마 줘야 하는데 구천만 원 드립니다. 이러면 원금이 까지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은행에 예금을 안 하고 현금을 들고 있으려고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일본에서도 한때 마이너스 금리가 전체적으로 확산된다 이런 소문이 도니까 금고를 살려는 수요가 되게 늘어났던 바가 있어요.
음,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캐시가 그냥 잠겨버립니다.
네.
시중에 은행 쪽으로 자금이 흘러가지 않고 캐시가 잠겨버리는 문제가 생기죠.
음.
그럼 은행은 예금을 받아서 대출을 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럼 예금이 안 들어오면 대출을 해줄 수가 없죠. 그럼 은행의 주요 수익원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렇죠. 예. 네.
잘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금리를 쓴다는 건 금리를 낮춰가지고 시중에 더 많은 돈이 돌기 위해 그래서 마이너스 금리를 쓰는 건데요.
음. 네.
은행은 이 인체로 따지면 심장입니다.
네.
그리고 혈액은 돈과 같은 거죠.
네.
은행이 튼실해야지, 이 심장이 단단해야지 돈을 팍팍 뿌리면서 혈액을 온몸에 공급을 할 수 있거든요. 이 손끝까지 발끝까지 쫙쫙 뿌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만약에 마이너스 금리 같은 걸 도입을 하게 되면은 은행으로 돈이 모이지 않고 은행이 수익을 내지 못합니다.
음.
은행의 수익이 약해지게 되면은 은행이 대출을 해줄 때 되게 조심스러워지겠죠.
네.
조금이라도 부실이 나게 되면 엄청난 손실이 되니까요.
그렇죠. 네.
돈은 못 버는데 부실만 나니까.
네.
그러면 심장이 약해진다는 의미거든요.
네.
심장이 약해지면 살짝살짝 뜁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마이너스 금리를 해서 돈이 더 많이 뿌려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심장이 약해지면서 돈이 안 도는 거죠.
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금리 함부로 쓰질 못하고요.
네.
그럼 이제 바로 이런 생각이 들겠죠. 아니, 이씨비가 쓰는 건 뭐야? 딱 그러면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은요.
네.
독일 및 일본 국채금리라는 게 보이고요. 유럽 지수와 도이체방크죠.
네.
유럽의 대표적인 은행입니다.
네.
주가 비교입니다. 잠깐 독일 및 일본 국채금리 보시면 영 퍼센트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지하실이 있는 거죠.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다.
네. 네.
맞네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세로축을 잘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음.
금리가 많이 내려간 것 같지만 마이너스 금리 열어도 마이너스 영 점 칠, 영 점 팔에서 더 내리기가 너무 부담스러운 겁니다.
네.
왜 부담이 되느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행의 기능이 약해진다는 말씀드렸죠.
은행. 예. 음. 네.
뭘로 증명할 건데 우측을 보시면 도이체방크하고 유럽 주가 지수를 비교한 겁니다.
음.
십사 년도 오월 달을 백으로 놓고서 올해 이제 오월 달까지 한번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보는 거예요.
네.
딱 보면 유럽의 주요 주가 지수인 스톡스 오십 지수라는 파란 선은 옆으로 횡보하는 게 보이죠.
네.
근데 거기 도이체방크 주가가요, 쭉 밑으로 내려오는 게 보이시죠?
네. 하차가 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걸 딱 보기만 해도 아, 이게 마이너스 금리를 잘못 도입을 하면은 아차 하면은 오히려 부작용이 커질 수 있구나.
음. 음.
이걸 유럽 중앙은행이나 일본 중앙은행도 느낀 거고요.
음. 네.
그래서 다시 옆쪽 차트로 와서 보시면 내려가려고 하는 걸 최대한 <laughs> 막으려는 듯한 모습이 보이죠.
네.
네, 그러니까 지하실을 열 수는 있는데 생각보다 지하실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렇게 못 연다는 뜻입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네.
그걸 우리는 주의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은행에 대한 어떤 부작용들을 뭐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뭐 연준이 뭐 마이너스 금리에 선을 긋는 이유가 뭐 이제는 조금은 네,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뭐 근데 미국 관련된 금리 말고 좀 국내 금리에 대한 좀 궁금증도 생기는데 좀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 뭐 기준금리를 역대 최저치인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낮추고 그 수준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 네. 네. 네.
향후 뭐 국내 금리는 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부부장님?
이제 딱 생각이 드는 게, 아, 그럼 우리는 금리를 내릴 룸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딱 들 수 있는데요.
네. 네. <laughs>
한국은행 총재께서도 이제 그런 코멘트를 던진 적이 있어요. 기준금리의 실효 하한이라는 말을 씁니다.
네, 실효한. 네.
근데 실효 하한이라는 말이 되게 이제 어려워 보이지만 실질적인 효과가 있는 하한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밑으로 내리면 실제 효과가 없다.
네. 네.
금리 인하의 효과가 없다. 실효 하한이라는 뜻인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금리 인하를 하면 좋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 금리 인하를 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행의 수익성이 약화되는 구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금리 인하를 하면은 이게 금리라는 건 돈의 값이라고 했잖아요.
네.
가격이 싸지면 수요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앞에 노트북이 놓여 있는데 이 노트북을 팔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제가 이거 백만 원입니다 하면 아무도 안 사요.
네. 네.
근데 이 노트북 천 원에 드릴게요. 어, 어 하면서 주머니에 손을 넣겠죠.
<laughs> 네, 그렇죠.
바로 가져가려고.
네.
그러니까 금리가 싸지면 돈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데 이럴 때는 가게에서도 일반 가정에서도 돈을 빌려서 무언가 살려는 수요가 늘어나겠죠.
음. 네. 네.
그게 이제 부동산 버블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뭘 말씀드리려면 금리를 낮춰서 경기를 자극하는 효과도 있지만 금리를 낮추면 부채가 늘어나 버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문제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달라서 우리나라 원화는요, 국제통화가 아닙니다.
음.
국제통화가 아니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달러는 전 세계 어디서든 쓰입니다.
네.
그러면 전 세계 어디서든 쓰인다는 얘기는 전 세계 어디서나 달러에 대한 수요가 존재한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 탄탄한 수요가 있는 상태에서 돈을 뿌립니다.
네. 네.
그럼 가격이 폭락하지 않거든요. 달러 가치가 흔들리진 않는데 우리나라 원화는 해외에서 좀처럼 쓰이지 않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냐면 수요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미국처럼 달러를, 원화를 막 찍어 뿌린다 그러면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이 주저앉아 버리는 일이 생기죠.
예. 음, 네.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 외국인들이 원화 가치가 폭락할 거라는 생각이 들면 우리나라를 떠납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모든 자산을 팔고 돈을 갖고 나가죠.
네.
그럼 우리가 금리를 인하해서 시중에 돈을 뿌려주고 싶은데 오히려 외국인들이 돈을 갖고 나가버리는 이런 부작용이 생깁니다.
네. 음.
그래서 한국은행 이제 총재께서도 말씀하신 실효하한이라는 건 여기서 더 낮추면 부작용이 크니까 더 낮출 이유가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
음. 음, 네.
만약에 더 낮추려면 미국이 마이너스 금리까지 가면 우리도 더 낮출 룸이 생겨나겠죠.
그 후에, 네, 네.
근데 현재로서는 그렇다는 얘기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현재 기준금리가 이제 거의 밑바닥에 대체적으로 막혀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음. 와 있다. 네.
그럼 밑바닥으로 막혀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시장금리가 더 내려가는데 주춤해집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셨던 차트랑 비슷한데요.
음, 그렇죠. 예.
차트 한번 잠깐 보시죠.
네.
한국은행 기준금리와 국채금리 추이라고 나와요. 파란 선은 무슨 선을 직선으로 그어놓은 것처럼 나오죠.
네. 음.
쭉쭉 낮아지는 게 보이는데 한 뒷부분을 조금 보시면 십구 년도 이월 달 이후부터 금리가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음. 네, 네.
그러면 보통 금리가 내려가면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낮추면 시장금리가 따라서 내려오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네. 보통 그렇죠. 네.
올해 이십 년도 오월달 이제 메이하고 이십이라고 써져 있잖아요.
네.
거의, 거의 끝쪽에 보시면 그때 기준금리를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시장금리는 오히려 위로 꼬리를 살짝 말아 올리는 듯한 모습이 나타나요.
음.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낮춰도 시장금리가 위로 올라가지 못, 그냥 오히려 더 내려오지 못하고 오히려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나옵니다.
네. 음. 네.
자, 그럼 일 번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건 우리나라의 금리 하단이 막혀 있다라는 얘기를 하나 해드렸고요.
네.
그러면 두 번째, 그럼 와, 밑이 막혀 있으면 위가 뚫린 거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게 우리나라가 이제 경기 부양을 위해서 재정 적자를 늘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재정 적자를 늘린다는 건 국가가 돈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럼 국가는 그 돈이 어디서 났는데?
네.
라고 하면 첫 번째는 증세를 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돈을 빌릴 수 있죠. 국채 발행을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증세하는 건 쉽지 않죠. 그럼 거의 다 이게 국채로, 적자 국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해야 돼요.
네. 경기가 어려우니까. 예. 네. 네.
그럼 적자 국채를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한다는 얘기는 시중에서 돈을 쫙 빨아들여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시중에 돈이 모자랄 겁니다.
네.
그럼 금리가 뛰겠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게 적자 국채 발행, 경기 부양책 때문에 금리가 뛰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시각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게 금리가 뛰면은 지금처럼 가계부채라든지 부채가 많은 상황에서는 가계라든지 이런 데 경기 부담이, 그러니까 소비 부담이 굉장히 커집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중앙은행이나 정부에서도 금리가 뛰는 걸 갖다가 제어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이 이제 국채 단순 매입이라는 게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장기 국채를 조금씩 사죠. 양적 완화하고는 좀 다른 건데 조금씩 사들이면서 금리가 올라오는 걸 조금씩 찍어 누르려는 예, 그런 경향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밑단은 막혀 있다는 말씀드렸고요.
네.
윗단에서도 올라가는 걸 제어하려고 하죠.
아.
이제 이런 걸 이제 좀 뭐 저기 속된 말로 가두리라고 하잖아요.
네.
이제 이렇게 딱 가둬버리니까 미국하고 거의 비슷한 모습, 현재의 저금리 기조가 향후에도 이어질 것 같다.
박스권. 네. 음.
다만 여기서 큰 폭의 인상 깊은 금리의 하락세는 보긴 어려울 것 같다.
음. 네. 아.
이런 관점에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부장님 설명을 들으니까 뭐 최근에 국내 금리 상황 그리고 앞으로는 좀 금리가 어떻게 움직일지 좀 어느 정도 좀 그림이 좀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네. 근데 추가적으로 좀 더 여쭤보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네. 저희 약속한 시간이 벌써 다 돼가지고 네, 좀 다음 시간을 또 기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네네. 네.
네. 앞으로 좀 신한은행 유튜브 내에서 좀 인사이트 넘치는 이야기 앞으로도 좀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잘 들었습니다, 부장님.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